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생하는 데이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유월 둘째 주 정산을 하러 이렇게 왔는데요. 가계부 오늘도 먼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바인더로 넘어가서 정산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하고, 셋째 주 예산 같이 넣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축까지 해주는 오늘도 <laughs> 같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laughs> 저는 한 주 동안 좀 바쁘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하고 또 이렇게 정산하려고 가지고 왔으니까요. 이제 가계부 보면서 지출 내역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유월 둘째 주는 구일부터 십오일까지고요. 지금 사실 촬영하는 날짜는 토요일 저녁이에요. 그래서 오늘 남편이, 어, 저녁에 금 약속이 생겨가지고 지금 잠깐 나갔습니다. 그래서 주중에 요즘, 어, 제가, 어, 사실 스토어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바쁘다 보니까 주중이 좀 더 바쁘더라고요. 엄마가 아기를 봐주시는 시간에 제가 이제 제 하-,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조금 바빠서, 어, 내일은 또 오전에는 교회를 갔다가 오후에 시댁에 넘어가게 되면 시간이 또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은 강제 무지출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오늘 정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구일부터 한번 지출 내역 보도록 할게요. 자, 구일 보시게 되면 마트랑 다이소 다녀왔고요. 그리고 십일 날은 카페에서 만 칠천 원을 사용했습니다. 이날 약속이 있어가지고 밖에서 맛있는 걸 먹고요. <laughs> 근데 밥을 사주셔가지고 제가 카페에서는 금액을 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즐거운 날이었어요. 너무 행복한 날이었고, 어, 오랜만에 아기를 집에 두고 <laughs> 이제 엄마께 맡겨놓고 이제 외출을 했는데 맛있는 것도 먹고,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하는 그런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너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 날이어가지고요. <laughs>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은 이유식을 시켰어요. 이제 하린이가, 어, 쌀 미음을 벗어나서 <laughs> 이제 재료가 들어간 미음을, 어, 먹여보려고 주문을 했고, 일주일에 두 번 배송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주문한 날짜가, 어, 수요일이라서 제일 빠른 게 토요일 발송, 배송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이 지금 촬영하는 날인데 오늘 받았습니다. 오늘 오후에 받았고요. 너무 잘 먹어요. 그래서 <laughs> 사실 이것도 할 얘기가 많은데 조금 이따 넘어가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유식을 네 팩짜리가 두 번 와요. 그러니까 총 여덟 팩인 거죠. 여덟 팩, 백 그램짜리 여덟 팩. 금액은 그냥 괜찮다 생각해요. 근데 이게 지금 저희가 사실상 사 일 두 끼 이렇게 주문을 한 거고요.
이제 애기가 잘 먹고 또 괜찮다, 이 업체 괜찮다 싶으면 아예 사 주로 끊어서 주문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좀 더 할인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이십 퍼센트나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면 한 달에 한 십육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긴 해요. 네, 아직은 제가 완전 미음 상태로 갈아서 재료들을 막 덩어리 없이 갈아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긴 좀 어려워서 일단은 지금은 사서, 어, 시판 이유식을 먹이고, 조금 더 덩어리를 먹을 수 있을 때 이제 제가 뭐, 어, 이제 조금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가는 거, 다지는 거, 이런 걸로 좀 할 수 있는 덩어리 입장 있는 걸 먹을 수 있을 때, 뭐 그럴 때 한번 해줄 수는 있을까? 지금은 아예 그냥 진짜 미음처럼 갈고 엄청 오래 쓰고 막 이래야 돼서 제가 그렇게까지 할 자신이 없어서 일단 사서 먹여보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잘 먹어요. 진짜 진짜 잘 먹어요. <laughs> 목요일 날은 교통비가 현대카드에서 나가서 이제 오월 달분 교통비 이제 하이패스랑 이런 것들 사용한 것들 이런 나갔고요. 그리고 그거 외에는 크게 없었네요. 사실상 무지출이네요, 뭐. <laughs> 그리고 십삼 일 금요일 날에는 어, 이날 저희 플리마켓을 저희 집 앞에 시장이 있는데요. 어, 거기서 플리마켓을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열린 건데 머랭쿠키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또 이런 달달한 쿠키 못 지나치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머랭쿠키라 이거를 구매를 했고요. 천도복숭아가 나왔는데 어, 너무 맛있게 생겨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떡 냉동실에 넣어놓고 아침에 하나씩 돌려 먹거든요. 이제 급하게 이제 아기 때문에 막 차려 먹지는 못하니까 배고플 때 하나씩 돌려 먹기 위해서 <laughs> 떡을 음, 요번에는 쑥으로 된 개떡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생긴 걸 좀 샀어요. 그래서 하나씩 소분해서 냉동실에 얼려놨고요. 그리고 아, 이제 참지 못하고 계산기를 질러버렸습니다. 아, 계산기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진짜 참고 참고 참았어요. <laughs> 근데 남편한테 아, 나 계산기 너무 갖고 싶다 얘기를 했더니 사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예비비에서 이것도 뭐 제가 모아놨던 포인트랑 막 이것저것 막 넣어가지고 해서 네, 저렴하게 산 거예요. <laughs> 너무 갖고 싶었던 계산기인데 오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은 오늘이죠. 그래서 아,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야 돼요. 이제 원래 이유식이 오면 그걸 가지고 나갈 생각이었어요. 이제 오늘부터, 어, 하린이가 문화센터를 이제 여름학기가 시작이 돼가지고 처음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 어, 반에 시작이라 미리 가야 되는데 하린이가 점심을 열한 시 반쯤 먹어요. 그래서 가지고 가서 먹일 생각이었는데 우체국으로 오다 보니까 이제 그 택배 기사님께 문의를 남겼더니 세 시쯤 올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마음을 접고 그냥 쌀 미음을 오늘 한 번 더 먹여야겠다 하고 미음을 다 준비를 해갖고 갔어요. 근데 그 입구에서 그 애기들 그런 죽 같은 걸 파는 거예요. 그래서 설마 설마 하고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 초기 미음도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고구마랑 사과가 지금 들어가 있고 다른 거는 없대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고를 수가 있어서 사과는 또 너무 달 것 같아서 차라리 고구마를 먹이자 해가지고 고구마를 하나를 사봤습니다. 근데 이게 백사십 그램이 들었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안 말렸으면 이거 다 먹었을 거예요. <laughs> 와, 엄청 잘 먹는 거예요. 막 발을 동동 굴러가면서. 제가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영상을 첨부를 해드릴게요.
아, 아, 그죠? 아, 그죠? 아, 아 해야지. 아, 그치. 오, 그지? 또 한 번 더. 아. <laughs> 아, 그지? 아빠가 뭘 찍어?
보고 오셨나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막 발을 동동 구르면서 먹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아, 한 입만 더, 한 입만 더 주다 보니까 거의 다 먹고요. 한 백, 계산 안 해봤자 한 백십에서 백이십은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조금 남겼죠. 그러고 났는데 분유를 바로 먹였는데도 이백을 다 먹는 거예요. 그래서 남길 줄 알았는데 어, 분유를 왜 다 먹었지? 막 이랬건, 이랬는데 저녁에 와가지고요. 네 시에 원래 수유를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수유 일곱 시 반쯤 하고 이제 재우거든요. 근데 그 네 시 수유 때, 어, 집에 온 이 이유식을 오십 그램만 해서 한우 청경채 미음을 먹였어요. 분유를 꽂는 순간 혓바닥을 막 내미는 거예요. 안 먹겠다고. 그래서 <gasps> 그때 진짜 아, 어떡하지? 큰일 났다. 애 일곱 시 반까지 어떻게 버티지? 막 다른 때는, 다른 때도 좀 배고파 하거든요. 그래서 아, 큰일 났다. 오늘 잠도 잘 못 잤는데 밥까지 배고프면 어떡하나 막 이랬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잘 버티고 일곱 시 반에 네, 먹고 지금 자고 있어요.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너무 맛있게 먹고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아, 빨리 시작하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건이 있었던 미음입니다. 그래서 사실 좀 비쌌어요. 비쌌는데도 이게 진짜 돈이 아깝지 않을 만큼 <laughs> 너무 잘 먹어가지고 거의 뭐 반은 버린다고 봐야 되겠다. 뭐 칠십에서 많이 먹어야 팔십까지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웬걸 돈 아깝지 않게 너무 잘 먹였습니다. 오히려 말렸어요. 말렸어. <laughs> 그래도 착해요. 막 울지도 않아요. 막 빨리 달라고 맛있으면 애기들 막 울고 그러잖아요. <gasps> 울지도 않고 기다려요. 그리고 옆에 어떤 엄마가 말 걸었거든요. 그래서 몇 개월이냐고 물어봐가지고 사 개월이라니까 자기 애기도 사 개월인데 아직도 작은 젖병으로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먹냐고 막 이러면서 얘기를 조금 나눴거든요. 잠깐. 근데 그 사이에 막 달라고 뗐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얘기 끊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 있죠. 그래서 헉, 진짜 너무 착해요. <laughs> 그래서 얘기하고 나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얘가 너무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그래서 다시 막 주기 시작했더니 막 발구르면서 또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진짜 오늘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laughs> 하린이도 너무 잘 먹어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문센을 어 이제 하고 왔는데 하린이가 청각이 조금 예민한가 봐요. 그래서 그 앰프에서 나오는 그 소리 있죠. 스피커에서 막 나오는 그 음악 소리가 너무 크고 막 이러니까 계속 음악이 나올 때마다 우는 거예요. 멈췄을 땐 그나마 좀 잠잠해졌다가 또 음악이 나오면 또 울고 막 계속 그게 반복이 돼서 이게 좀 적응이 필요하다고 선생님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집에, 아직까지는 뭐 집에만 거의 있었고 큰 소음이라고 해봤자 뭐 밖에서 들리는 차 소리, 밖에 이제 나갔을 때 약간 그런 건 백색 소음 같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큰 소음에 노출된 적이 없어서 그런지 어, 그렇고 이제 하린이가 조금 빨리 낯을 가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엄마 아빠도 빨리 알아보고 이제 그래서 그런지 이제 낯선 사람들도 또 많은 환경인데다가 음, 소리까지 막 그렇게 들리니까 좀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으로 그 휴대용 유모차에서 기절을 했어요. <laughs> 끝나고 저희 밥 먹으러 갔는데 거기서 그, 거기서 그냥 기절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잠깐 잘 잤는데 그래서 안 되겠어서 주중에 한 번 더, 어, 이거를 하린이한테 노출을 시켜줘야 또 토요일 날 갔을 때 좀 더 적응을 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가다 보면 적응하기도 전에 또 끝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매주 울다가 끝날 것 같아서 수요일 문화센터 자, 남은 자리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이제 지난 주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한 주는 그냥 못했다고 봐야 돼요. 어, 이제 십일 일, 십일 일 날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건 이제 못 간 걸로 치고 등록을 그냥 똑같이 같은 금액으로 이제 해서 그냥 네, 하린이를 위해서 네, 해줬습니다.
<laughs> 귀여워. 아리나, 아리나 여기 봐봐. 아리나, 다른 사람 보는 바빠. 아리나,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잘하네.
그리고 거길 갔다가 이제 스타필드로 넘어왔어요. 스타필드로 넘어와서, 어, 이제 남편이 거기 그 유튜버 치유남님의 그 팝업을 또 한다고 해가지고 고로케 먹고 싶다고 해서 거길 갔다가 남편이 고로케는 사주고 제가 체크난방 이쁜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름이라 에어컨 틀면 춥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내에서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게 딱 있어가지고요. 그리고 가격도 지금 세일을 해서 좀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갔을 때 여러 개 만져봤는데 이게 차가운 소재나 너무 구겨지는 소재는 이제 애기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막 아, 이게 너무 번거로워요. 그리고 어, 너무 빳빳한 소재는 또 에어컨 바람 쐬면 더 춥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조금 부드럽고 그냥 막 입어도 구겨지지 않는 재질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괜찮아서 얼른 샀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옷을 잘 사진 않는데 예비비에서 급하게 <laughs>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강제 무지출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정산까지 다 해왔는데 정산 금액은 사실 예산 안에서 다 잘 썼기 때문에 네, 크게 뭐 볼 건 없고요. 바인더로 넘어가서 잔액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잔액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식비에서는 잔액이 삼만 육천 원, 그리고 생필품에서 만 이천 원, 그리고 건강 이만 오천 원 해서 칠만 삼천 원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할인이 잔액 남아있고요. 교통도 잔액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예비비도 아직 남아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한 달 끌고 가는 금액 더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 이번 주 남은 잔액은 칠만 삼천 원이고요. 요거는 일단 두도록 하고 다음 주 예산 먼저 넣어주도록 할게요. 셋째 주 예산 꺼내볼게요. 예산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십육만 원이고요. 자, 식비 십만 원, 그리고 생필품 삼만 오천 원, 그리고 나머지 이만 오천 원은 건강에 넣어줄게요. 네, 예산 짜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저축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축할 금액은 칠만 삼천 원이고요. 연저축 먼저 보도록 할게요. 유월 만 오천 원, 유월도 오천 원만 넣어주면 끝나겠네요. 네, 연저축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복권. 자, 오늘 네 번째 거 긁는 날이네요. 자, 네 번째 거 긁을 거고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긁고 있어요. 오늘은 팔 케이. 팔 케이인데 하나짜리 긁어볼게요. 어, 곱하기 나왔어요. 곱하기. 자, 와, 곱하기 영 점 오가 나왔습니다. 하나 더 긁어볼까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이러면 망할 수 있어. <laughs> 그러면 사천 원 넣어줄게요. 천 원짜리가 없네요. 없으니까 그냥 오천 원짜리 넣어주겠습니다. 오천 원짜리 넣어서 천 원을 더 빼줄게요. 그리고 표시해줄게요. 음, 빨리 모아서 빨리 폭파하고 싶어요. 또 벌써 네 번째까지 왔으니까 열심히 모아보겠습니다. 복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것은 전국 현생협회입니다. 첫 번째 장 끝냈고요. 두 번째 장의 첫 번째 만 팔천 원. 만 원짜리 한 장을 오천 원짜리로 교체를 해왔고요. 만 팔천 원. 오늘은 유월 십사일 데이지 만 팔천 원. 네, 요렇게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적 마지막으로 할게요. 아니, 지난주에 제가 건강을 색칠만 하고 안 넣은 거 있죠? <laughs> 그래서 댓글로 크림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알았어요. 이거 봐요. 이만 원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삼만 원인데. 그래서 요번 주에 만 원 넣어줄게요. 죄송해요. 제가 색칠만 해놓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휴, 이게 말리는 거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먼저 칠해놔야지 생각해놓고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주 빵꾸 났던 거 메꿨고요. <laughs> 이만 오천 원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만 오천 원은 우리 마이너스 갚기 있죠. 마이너스 갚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래도 잔여 목적이 좀 채워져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아니면 잔여도 채워줬어야 됐는데. 자, 그러면 오천 원 넣었고요. 이만 원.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마이너스 갚기도 화이팅! 네, 목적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네, 오늘 저축까지 해서 이렇게 끝났지만 제가 또 하고 싶은 말 <laughs> 하는 수다 타임입니다. 아, 이번 주 너무 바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스토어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제 네이버에서 어, 이것저것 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업자는 사실 남편 이름의 사업자가 공방으로 아직 살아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해서 어, 할 예정이라서 남편 보고 아이디를 하나 만들어서 날 달라 해가지고 이제 거기다 열심히 상품을 먼저 올리는 중이고요. 근데 사실 사진을 찍어둔 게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 대표 이미지랑 그 위에서 이렇게 넘겨서 사진을 보면은 그게 전부예요. 그래서 밑에는 사진이 거의 없고요. 근데 사실 그것만 봐도 네, 뭐 구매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추가로 나중에 뭐 필요하다 싶으면 더 추가로 찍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제 재료가 떨어지게 되거나 아니면은 뭐 재료 단가가 너무 올랐다거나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그 디자인은 이제 단종을 시키고 새로운 디자인으로 또 업그레이드를 계속 할 거라서 네, 그런 사진에 너무, 어, 시간을 많이 또 쏟기가, 어, 쉽지가 않아서 일단 있는 제가 찍어뒀던 사진으로 해서 업로드를 다 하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레진으로 여러 가지 거치대를 한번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들어 보고 있는데, 어, 지금 요거 새로운 거죠, 얘도. <laughs> 그래서 얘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얘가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현금이, 어, 잘, 제가 생각한 것만큼 잘 서 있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몰드도 일단 사봤는데 이런 자꾸 시도들 하다 보니까 돈을 좀 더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점에서 들어온 수익이 지금 거의 그냥 그대로 나가고 있는 <laughs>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어, 스토어를 소소하게 운영을 할 생각이라서 네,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한 번씩 <laughs> 놀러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준비를 하고 있고요. 링크는 아마 이번 주 중에 한번 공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영상 편집을 해서 이거를 유튜브에 올라가는 그 순간에 오픈을 했다면 제가, 어, 링크를 남겨서 여러분들이 구경해 보실 수 있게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그 레터링 현금 거치대랑 복권이랑, 어, 클립 요렇게 해서 판매를 할 생각이고요. 아, 문진도 있네요. 문진도 있고요. 그리고, 어, 시도해보지 못한 것들이 있는데, 어, 제가 그동안 썼던 이런 사구, 이제 네 칸짜리죠. 네 칸짜리도 좋지만 이게 또 한 칸짜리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이제 조금 소액으로 저축할 때는 또 한 칸짜리가, 어, 좀 좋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한번 몰드를 샀는데 가로로 너무 크기도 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이래요. 이 가로로 너무 좀 큽니다. 그리고, 어, 이 구멍이 일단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이게 돈이 생각보다 잘 안 서 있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시, 시범 삼아 샘플로 만든 거라서 그냥 제가, 어, 영상에서만, 어, 가볍게 쓰려고 하고 있고요. 이게 영상에서는 잘 다 안 담기는데 글리터가 생각보다 여기에 은은하게 이쁘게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펄은 국내산 네일 재료 판매하는 조금 비싼 <laughs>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구매한 거라 이 펄이 그 빛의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볼 때 색깔이나 이런 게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영상에 다 담기가 또 어렵고 사진에 다 안 담겨서 좀 아쉽긴 한데, 얘는 제가, 어, 만들어 판매하는 거치대는 실물 깡패다, <laughs> 실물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석고 같아 보이지만 저는 석고가 아니라 얘도 레진이거든요. 그래서 레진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서 판매를, 어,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레터링 넣은 거치대라서 커스텀 하실 수 있게끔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투톤, 원톤 이렇게 고르실 수도 있고, 그래서 색깔도 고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구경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이제 제가 조금 바빠져서, 어, 유튜브에 소홀하게 될까봐 저도 그게 조금, 음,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유튜브에는, 어, 영향이 안 가게끔 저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은 올리고 있는데, 그래서 지난주도 사실 많은 얘기를 더 하고 싶었는데도 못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계부를 좀 더 자세하게 나누고 싶었는데, 어, 아쿠아리움 갔다 온 것도 얘기 못한 거 있죠. <laughs> 하여튼 뭐 그런 아쉬운 점들이 자꾸 생기니까 음, 아, 내가 유튜브에 너무 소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이제 시간이 점점 없어지다 보니까 여러분들 채널에 놀러가는 시간도 조금 없어지고요. 근데 제가 작업은 계속 이것저것 만들면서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손을 쓰지는 못해서 항상 켜놓고, 그러니까 보고 듣고는 다 있다. <laughs> 근데 여러분들 채널 들어가서 다 보고 듣고는 있지만 댓글을 남길 수가 없다. <laughs> 그래서 제가 구독해 놓은 현생분들 거는 이제 대부분 다 보고 있어요. 이제 대부분 다 보고는 있는데 이제 댓글을 안 남기니까 이제 보고 있는지 모르실 것 같아서 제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저 열심히 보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요즘 어, 데이지님이 안 놀러 오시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작업하는 동안에는 여러분들의 그 현생 영상들이 저에게는 어, 약간 라디오 틀어놓고 이렇게 일하듯이 <laughs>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도 꾸준히 영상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즘 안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고 조금 아쉬운데 그냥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거를 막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한 건 아니니까 그냥 일상에서 육아에서 조금 벗어난 나만의 시간들을 조금 피곤하지만 가질 수 있다는 거에 좀 감사하기도 하고요. 좀 엔돌핀이 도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또 좋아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현생, 어, 현태기가 오셨다면 예쁜 현생템도 사보시고 또 직접 제작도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보시고 하면서 또 현태기를 잘 극복하시고 다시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영상을 안 찍고 계셔도 어, 일상생활에서 현금생활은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이게 영상을 찍고 편집한다는 것 자체가 좀 힘들더라고요. 이게 시간을 그렇게 내고 또 영상을 찍을 만한 그런 장소와 시간과 이런 게 모든 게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힘든 일인지는 알고 있지만 <laughs> 그래도 영상으로 보이던 분들이 안 보이면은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어, 잘 하고 계시나, 그리고 조금 어, 현태기가 오신 건 아닌가 이런 걱정도 좀 들고요. <laughs> 주저리가 좀 길었네요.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그동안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주저리 주저리 하게 되네요. 저도 나이 먹어가나요? <laughs> 이런 말 하면은 싫어하시겠죠? <laughs> 아직 새파랗게 젊은 것이 <laughs> 그런 소리 들을까봐 겁나니까 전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한 주 동안 또 열심히 현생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